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 저희는 새번역 버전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말씀 묵상합니다. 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이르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온 백성에게 다 일러주었을 때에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고집이 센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우리가 이집트로 가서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하게 하셨을 리가 없소. 이것은 틀림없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우리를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들이 우리를 죽이거나 바빌로니아로 잡아가도록 하려고 당신을 꿴 것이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지휘관과 온 백성은 유다 땅에 머물러 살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마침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다가 유다 땅에서 살려고 돌아온 유다의 살아남은 사람들을 모두 데리고 남자와 여자와 어린 아이들과 공주들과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리야에게 맡겨놓은 모든 사람과 예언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까지 데리고서 이집트로, 이집트 땅으로 들어갔다. 이처럼 그들은 주님께 순종하지 않았다. 그들이 다바네스에 이르렀을 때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너의 손으로 큰 돌들을 날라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 대문 앞 포장된 광자를 파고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돌들을 묻어라. 그런 다음에 너는 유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나의 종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데려오겠다. 그러면 그는 내가 묻어놓은 이 돌들 위에 자기의 보좌를 차려놓고 그 위에 차릴, 어, 차이를 칠 것이다. 그가 와서 이집트 땅을 치면 염병에 걸려 죽을 자는 염병에 걸려 죽고 포로로 끌려갈 자는 포로로 끌려가고 칼에 맞아 죽을 자는 칼에 맞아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이집트의 신전들에 불을 놓아서 신상들을 태우거나 전리품으로 가져갈 것이다. 그는 마치 목동이 자기 옷에서 벌레를 잡아내듯이 이집트 땅을 말끔히 털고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그곳에서 평안히 떠날 것이다. 그는 이집트 땅에 있는 태양의 신전의 돌 기둥들을 부수고 이집트의 신전들을 불살라 버릴 것이다. 아멘.
그럴 리가 없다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어, 이제 남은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어, 기도를 부탁을 하죠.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서 다시 남유다 땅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이집트에 음, 가기 위해, 아니 이집트에 가려고 이미 마음을 먹었던 이 유다 사람들과 또 군 지휘관과 모든 어, 요하난과 또 여사냐 모든 사람들이 이집트 땅으로 어, 가려고 마음을 먹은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냥 보나마나 어, 뻔하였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건 그들의 이집트 땅으로 이미 마음을 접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이미 마음을 정해놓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이대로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에 순종하는 것만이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기도를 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바라는 대로 그대로 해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꼭 맞는 길을 주시고 우리에게 꼭 맞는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러기에는 우리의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면 내 것을 포기하고 내 생각을 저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모든 일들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또 그때 하나님의 뜻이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남은 유다 백성들은 치명적인 실수를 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냥 굳었던 자신들의 마음을 끝까지 밀고 나갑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럴 리가 없다고. 하나님이 바벨로니아에게 또 잡힐, 잡히도록 그냥 잡아가도록 하려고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본 자신들의 마음들이 이제 드러나는 것이죠. 자기들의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 마음. 하나님은 절대로 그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데리고 와서 그들이 도망쳤던 그 이집트, 이집트를 치면서까지 그들을 불살라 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좋든지 나쁜지 순종하겠다라고 했던 이 백성은 불과 열흘 만에 그럴 리가 없다라고 태도를 바꿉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 하나님이 그럴 분이 아니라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럴 분이 아니라고 말을 했을 때 그 마음 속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방향대로 흐르지 않았을 때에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방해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맞는 그 길로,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응답만이, 응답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것은 우리가 순종하느냐, 순종 안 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길을 가느냐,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느냐가 정해진다라는 것이죠. 결국 남아있었던 유다 백성들은 이집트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끝까지 예레미야는 무엇을 선포하죠? 조국의 멸망을 선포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원치 않은 곳에 끌려와서 남은 제, 남은 백성들에게도 이제 또 재앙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잠시나마 잠시 마음을 편하려, 편하려고 그냥 거짓을 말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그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엔 이 유다 백성들은 그럴 리 없다, 그럴 리 없다 하며 이제는 자신들이 그동안 잊고 있었던 범죄함, 악행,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들, 여러분, 그런 것들이 싸그리 무너지면서 다시, 다시 반복되는, 다시 자기네 방법대로 삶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 자만과 욕심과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이기적인 생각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그럴 리 없다고 대적하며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이 장면 속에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면서 그냥 마음대로 이끄는 데, 마음이 이끄는 대로만 살려고 했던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끌어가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이 때에 따라 우리에게 어, 우리를 입히시고 우리를 공급해 주시는 것처럼 때에 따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싶, 그것을 알기 위해선 늘 날마다 하나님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로, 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응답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과의 대화를 가까이 하며 깊이 나가며 그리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좀 더 좋은 길로 그리고 우리에게 꼭 맞는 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에 따라 살아가면 됩니다. 물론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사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선 먼저 나의 생각을 꺾고 먼저 내가 원하는 방향을 꺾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자꾸 내가 원하는 방향과 틀어진다고 그럴 리 없다고 그럴 리 없다고 하나님께 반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맞습니다. 주님 그렇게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순종해 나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